예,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 살고 있는 사주상담가 유정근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이 천을귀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누구나가 이 천을귀인을 다 갖고 싶어하고 길신 중에 최고의 길신이라고 해가지고 천을귀인이 이 사주 원국에 제대로 자리하고 있다면은 이 천을귀인이 제대로 작동을 하고 발현을 잘해서 인생의 굴곡이 그만큼 적어지게 되고, 힘들고 어려울 때면은 이 천을신조의 도움의 손길이 있어서 인생이 그만큼 평탄하고 이 굴곡진 삶보다는 복록이 많은 삶을 살게 된다고들 다들 좋아하고 반기는 신살입니다. 가장 고귀하고 길신 중에 으뜸인 신살입니다. 이 천을귀인을 갖고 태어난 사람들은 천성적으로 품성이 바르고 깨끗한 사람들이고 고결한 성품을 지닌 사람들이고 인격적으로도 깨끗하고 청백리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라고 해서 귀족사주라고 합니다. 그리고 인덕이 많은 사람들이라고 하는데 모든 복록은 이 사람을 통해서 들어오는 것입니다. 이러한 품성이 바르고 깨끗한 사람들이다 보니까 이 주위 사람들의 뜻밖의 도움이 있어서 복록으로 들어가는 것인데, 그렇기 때문에 기고만장해지거나 교만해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겸, 겸손하고 품성이 바르고 이 선한 사람들에게만 천을귀인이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천을귀인은 이 하늘의 은혜를 입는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해서 이 사람의 힘으로도 어쩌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도래했을 때 이 생각지도 않은 천우신조의 도움을 받을 수가 있고, 또한 이 천을귀인이 잘 자리 잡고 있다면은 이 귀인의 효과는 더욱 잘 나타나고, 혹시나 그 명주가 좋지 않은 사주를 갖고 태어났다고 해도 흉액과 이 재앙이 줄어들거나 소멸될 수가 있고, 어찌되었든 이 천을귀인은 그 명주에게 유리하게 작용을 하고 이 최고의 길신으로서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텐데, 이 천을귀인 자체가 하늘의 은혜를 입고 은총을 받는 것이니까 이 하늘이 은혜를 베풀어 준다는 것인데, 교만하고 자만하는 자에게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권모술수를 행하는 자라든지 편법이나 또는 이 불법으로 타인에게 피해를 주면서 자신의 이득을 챙기는 사람들에게는 이 천을귀인이 오다가도 다시 돌아가게 되고 그 은혜를 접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천을귀인을 사주에 탑재한 사람들도 이 감나무에서 감이 떨어지기를 바라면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불로소득이라든지 일확천금을 꿈꾼다면은 그 바람이나 그 시절들은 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천을귀인은 참으로 좋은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나를 지켜주는 수호천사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천을귀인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큽니다. 사주를 보게 되면은 천을귀인이 있는 분들과 이렇게 상담을 나누다 보면은 힘들고 어려울 때 반드시 꼭 문제가 해결이 되는 이상하고 좋은 경험을 했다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희한하다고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는데 제가 마음을 곱게 써서 이 천을신조가 좋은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준 적이 종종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이 육십갑자에서 천을귀인 일주를 보게 되면은 정유일주하고 정해일주하고 그리고 계묘일주하고 계사일주해서 딱 네 개의 일주밖에 없습니다. 일단 복받은 일주이고 부러운 일주들입니다. 우선적으로 이 일주들을 볼 때 사람들이 대, 대체적으로 좀 착하고 선하고 이 마음씨가 고운 사람들입니다. 정유일주를 보게 되면은 육십갑자 중에서 어찌 보면은 마음이 제일 여리고 선하고 악의가 없고 솔직한 사람들이고, 그리고 이 정해일주는 기본적으로 교양이 있고 행동에도 좀 품격이 있고 착한 성격의 소유자들이고, 그리고 이 계묘일주는 마음에 거짓이 없고 그리고 잘 챙겨주고 솔직하고 너무 솔직해서 탈이지만 남에게 주는 것을 좋아할 수가 있고 인심이 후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계사일주를 보게 되면은 아마 사주 보러 오는 사람들 중에서 제일 적을 것입니다. 그만큼 어려움이 없이 어찌 보면은 가장 평탄하게 잘 사는 사람들 중에서 이 복받은 일주들인데, 주로 내성적인 사람들이 많은 편인데 성실하고 친절한 편이고 사람이 모질지가 못하고 악한 사람들은 아닙니다. 계사일주는 좀 인색할 수가 있는데 베풀수록 더 많은 복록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 정해일주, 정유일주, 계묘일주, 이 계사일주를 일귀라고 하는데 그만큼 귀하다는 뜻인데, 그런데 이 천을귀인의 혜택을 제대로 누리려면은 정해일주라든지 정유일주들은 밤에 태어나야 됩니다. 해자축시에 태어나야 한다는 것인데, 이 정화는 물상론적으로 보자면은 하늘의 달로서 또는 이 별로서도 표현을 하기 때문에 이 어둠 속에 더욱 빛이 나고 가치가 있고 더더욱 선명해지기 때문에 이 해시부터 축시 사이에 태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걸 약이라고 하는데 어감이 뭐 귀신 같은 느낌이 들고 별로 썩 좋지는 않은데 밤에 태어났다고 해서 약이라고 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 계묘 그리고 계사일주는 사오미시에 태어나야만 제대로 발휘할 수 있다고 해서 이거를 낮주자를 써가지고 죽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해서 이 천을귀인 사주인 일기들은 내가 태어난 시간이 중요한 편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이 내방자의 자녀가 갖고 있는 걸 여러 번 봤는데 다들 잘 되고 뭐 의대 재학 중이고 이 사법고시를 준비하는 자녀들이었습니다. 어찌되었든 부러운 사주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러면은 이 나머지 오십육 개의 일주들은 천을귀인이 없으니까 뭐 아쉬운 인생들입니까? 그게 아닙니다. 일지가 아니더라도 나머지 삼 주를 봐야 되고, 그리고 이 본인의 사주에 이 천을귀인이 없다고 해도 운에서 들어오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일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갑목일간, 무토일간, 그리고 경금일간들은 지지나 이 운에서 축토와 미토가 들어오게 되면은 이 천을귀인이 형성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이 을목과 기토일간들은 지지에서나 이 운에서 자수하고 신금하고가 들어오면은 천을귀인이 형성이 되는 것이고, 병화일간하고 정화일간들은 지지나 운에서 유금과 이 해수가 있으면은 천을귀인이 성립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천간의 신금은 지지에 인목과 오화가 있을 때 천을귀인이고, 그리고 임수와 계수는 지지나 운에서 이 사화와 묘목이 있을 때 천을귀인이 성립이 되는 것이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물론 일기인 뭐 정해나 정유나 계사나 계묘보다는 좀 아쉬운 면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이 천을귀인을 타 지지나 운에서 맞이할 수가 있으니까 나름 아쉬운 대로 위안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저 또한 이 사주 원국에는 천을귀인이 없지만 운에서 들어올 때 나름 발복한 경험이 있고 좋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해서 우리 청취자분들이 본인의 천을귀인의 지지를 알고 계시고, 그리고 이 사주 원국이 없다고 하더라도 운에서는 반드시 들어오니까 나름 기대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다고 모든 게 이 순탄하게 잘 풀린다고는 생각지 마시고, 이 천을귀인이 공망이라든지 형충파해를 당하게 된다면은 그 좋은 기운들이 감해지니까 뭐 별로 좋은 걸 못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냥 열심히 노력하다 보다 보면, 보다 보면 이 결과가 좀 더 좋게 나타날 수가 있고 이 생각지도 않은 의외의 보상이 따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천을귀인을 뭐 옥당귀인이라든지 천은귀인이라고도 하는데 이 천은이란 하늘의 은혜를, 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하늘의 은혜를 입는 귀한 사람이라는 뜻인데, 일단 좀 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천을귀인이 있어도 또는 이 운에서 맞이를 해도 이 하늘의 은혜를 입는 것이니까 본디 마음을 곱게 써야지 그 은혜와 은총을 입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천을귀인을 이 육신적으로 한번 보자면은 천을귀인이 관성이라고 한다면은 여명에게는 남편복이 있는 것이고, 혹시나 그 남자가 나쁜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나한테는 잘하는 사람이고 피해를 입히지 못하고 나에게 도움을 많이 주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남명에게 이 재성이 천을귀인이라고 한다면은 여자복이 있고 그 아내로 인해 가지고 복을 받고 재물복도 어느 정도 있으면서 이 돈에 쪼달리는 삶을 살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단 이럴 경우 공망이거나 형충파해가 되지 않았을 경우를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식상이 천을귀인이라고 한다면은 육신적으로 보자면은 여명에게는 자식이니까 자식이 귀하게 잘 될 것이고, 지금 현재는 좀 개차반이라고 해도 악한 자는 아니고 엄마의 기대에 부응하는 자식이 될 거니까 너무 닥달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인성이 천을귀인이라고 한다면은 모친에게 좀 유산을 물려받거나 부동산이라든지 토지 또는 자격증 시험 이런 데에 강점이 있을 수가 있고, 모친의 복이 있고, 그리고 모친 때문에 속상하는 일은 별로 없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본인이 이 사주가 좋은 편이고 귀한 편이고 남들보다 좋은 사주, 좋은 사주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런데 이 사주는 본인 사주입니다. 배우자 사주가 아니고 모친 사주가 아니고 자식 사주가 아니라는 겁니다. 해서 나는 사주가 좋은 편인데 왜 이렇게 육친의 복이 없고 외롭고 심적으로도 힘드냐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는데, 이 사주는 본인 사주이기 때문에 사주가 좋다고 해가지고 전부 내 가족들과 더불어서 모두 다 이 행복하게 잘 산다는 보장이 없다는 것입니다. 천을귀인이 관성이라고 한다면은 남편 복은 있을 수가 있지만 자식 복은 없을 수가 있습니다. 자식이 속썩이고 자식이 잘 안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이 식상이 천을귀인이라고 한다면은 자식 복은 있을런지 모르겠지만 관성이 형충파에 당하고 이 관살 혼잡하다고 한다면은 남편 복은 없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천을귀인이라고 해가지고 이 배우자와 백년해로하고 꼭 천을귀인이 아니고 뭐 십이운성상 장생이고 뭐 여러가지 귀인들도 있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나는 나 혼자는 잘 먹고 잘 살 수가 있지만 남편이나 아내나 자식까지 책임져 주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남편은 남편의 사주가 있고 자식은 자식의 사주가 있습니다. 그 남편이나 이 자식의 길흉화복을 보려면은 그 본인의 명주를 봐야지 제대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본인 사주에서도 뭐 어느 정도 희미하게 윤곽은 나올 수가 있겠지만, 그렇지만 세세하게 디테일하게 볼 수 있다는 것은 그 본인의 명주를 봐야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계사라고 해가지고 정해라고 해가지고 내 삶이 무조건 행복하다는 것은 아닙니다. 나는 잘 먹고 잘 살아갈 수가 있겠지만 배우자와는 헤어졌을 수도 있고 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천을귀인을 너무 기대하고 이 천을귀인이 사주 원국에 있어도 또한 없어서 운에서 들어온다고 해도 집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 집착이 심하다 보면은 실망이 큰 법입니다. 그냥 물 흐르는 대로 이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게 좋습니다. 천을귀인 자체가 온전하게 있기도 좀 까다롭습니다. 일단 공망이 아니어야 되고 형충파해가 되지 않아야 되고, 또한 이 십이운성에서 사절병세할 경우에는 이 복록이 좀 적을 수가 있고 그렇다는 겁니다. 뭐 그렇다고 아예 없는 것은 아닌데 이 요행을 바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없는 것보다는 좀 유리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천을귀인은 십성상 그 육신이라든지 사회적으로 이 그 십성을 약간 좋은 쪽으로 길한 방향으로 안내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좀 어렵고 힘들 때 이 천을신조가 있어가지고 문제를 해결하고 좋은 쪽으로 선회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로또처럼 생각하시면 안 되고 거기에는 그만한 노력과 이 선함이 함께 깃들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천을귀인이라는 것은 유고 만민현 선생의 이 삼명통회에서 그리고 이 진수환 선생의 의견에서 가져온 내용들인데, 이 하늘이 그 사람의 업적과 행위와 그간의 일들을 이 하늘의 저울로서 재어가지고 헤아린다는 뜻인데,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의 노력과 이 정성과 이 선함이 함께해야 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천을귀인이 있다고 해가지고 요행을 바란다면은 안 되고, 살다 보면은 이 노력함에 따라 가지고 큰 효과도 기대해 볼 수가 있고, 이 인덕으로 존경과 대우를 받을 수가 있고, 남에게 베품으로 인해 가지고 그 베품이 내게 큰 덕으로 돌아온다는 뜻도 내포되어 있다는 겁니다. 분명 좋은 점인데 이 천을귀인의 혜택을 입게 되면은 쉽게 얘기하자면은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자신의 목표를 성취하고 나면은 사람이 좀 나태해질 수가 있고 의지가 박약하게 되고 일상이 무료하게 느껴지면서 열정이 좀 사라질 수가 있고 어떠한 사행성 게임이라든지 또는 중독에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점들을 좀 조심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은 배가 고파가지고 뷔페 식당에 가서 맛있게 배부르게 먹고 나서 이 혁띠를 다시 채워야 되는데 이 혁띠 채우는 것을 깜빡 잊고 일어나다가 이 바지가 홀랑 벗겨지는 개망신을 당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깨어있고 이 정신을 올바르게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사람은 제 자신을 보더라도 이런 게 있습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는 그 어려움을 극복하려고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고 주야로 집착하면서 해결하려고 이 혈안이 되어가지고 몸과 마음이 바로 행동에 옮기고 실천을 하는데, 그래서 이 문제점들을 해결을 하고 정신적으로 극복을 해나가는데, 사람이 이 몸과 마음이 편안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 부도 축적을 하게 되면은 좀벌레가 이 조금씩 티나지 않게 파먹듯이 게을러지고 나태해지게 되고 안일해지면서 거기에 이 교만과 자만이 입성하게 되면서 이 가진 자의 여유를 부리면서 없는 자를 여신, 업신여기고 무시하면서 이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해서 늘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 밤에 안식을 취하고 평온하게 곤히 잠들 때 이 도둑놈이 월장을 해서 들어온다는 겁니다. 이 도둑놈이 바로 교만이고 자만이라는 것입니다. 이 천을귀인이 로또와는 다르지만 때로는 이렇게 사람을 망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매체를 보게 되면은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로또 맞은 사람들이 다시 이 길거리로 내앉게 되고 이 탐심으로 인해 가지고 배우자와는 이혼을 하고 가족들과도 이 원수지간이 된다는 얘기들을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즉 이 문제가 해결이 되고 천을신주가 있게 되면은 사람이 좀 안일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바엔 차라리 천을귀인이 없는 편이 훨씬 나을 수도 있습니다. 천을귀인이 중요한 게 아니라 바로 이 내 마음이 중요한 겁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도 제 자신한테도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일희일비하지 말고 이 성실함으로 꾸준히 매진한다면은 반드시 좋은 날이 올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자신감은 반드시 필요하겠지만 이 자신감이 자만심으로 진행되지 않게끔 깨어 있어서 갈고 닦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절자탁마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종벌레가 먹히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이 천을귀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끝까지 경청을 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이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인데 활기차게 생활하시고 이번 주에도 무탈하게 좋은 일들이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